안녕하세요, 오토그루밍 김 대표입니다.
저는 운전하고 있는 페페용입니다.
오늘 테슬라 오너 페페용이 제가 이제 한 이 주 전에 신차를 샀잖아요.
음.
어, 아이오닉 이 주 됐죠.
어, 이, 이 주밖에 안 됐냐?
이제 이 주?
되게 오래된 것 같아.
이 주, 삼 주 됐나? 어, 어쨌든 제 아이오닉 파이브를 한번 평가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.
아, 평가가 아니라 난 누가 차 사면 설렌다고 그랬잖아.
어. 아, 그치.
그냥 나도 타보려고.
음. 서울문산고속도로 타고 있는데 한번 운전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들고 나왔어요.
야, 근데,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이 방향으로 탔을까?
예. 예.
<laughs> 복잡, 복잡한데.
여기 차 많, 차 많은데, 그치.
아, 야, 문산 쪽으로 가야 되는데. 와, 경치 좋다.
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요.
아, 진짜 사람은 성공하면 북한산 보이는 집에 살아야 돼.
음.
자, 아무튼 저는 뭐 사실 그냥 남의 차 이렇게 끌고선 다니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, 누가 새 차 사면 이렇게 좀 궁금해갖고 타보고 싶어요. 얘 차는 어떤가? 예? 뭐 그런 느낌으로.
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설치되어 있는 차인데, 음, 그냥 뭐 최신식이니까 좋다 하다가 오늘 아침 비 와잖아요.
더럽게 자랑하네. <laughs> 음. 음.
오늘 아침에 근데 습기가 엄청 차더라고.
음.
근데 습기 차도 너무 잘 보여서 기분이 좋았다는 거.
음. 음.
음.
음.
뭐 그리고 페페 형은 제일, 제일 궁금한 게 주행감이나 뭐 이런 거 아니었습니까?
아니, 그러니까 주행감보다도 나는 저게 궁금했거든.
음. 음.
충전 속도가.
아, 충전 속도?
왜냐면 테슬라 슈퍼차저에서는 그래도 괜찮게 나오는데, 일반 우리 고속도로나 그런 데에서 그 디씨 콤보 젠더를 끼고 어댑터를 끼고선 충전을 하면 뭐 이백 킬로미터급에서도 뭐 칠십도 안 나오고 막 육십 몇 나오는 데도 있고, 주변에 다 충전 안 하고 있어도 그 정도 나오는 데도 있고, 오야 삼백오십이라면 되게 빠르겠다 그러고 꽂으려고 그랬더니 <laughs> 테슬라는 지원 안 한대.
음. 음.
테슬라는 딴 데다 꽂으래. 아이오닉 파이브나 제네시스 뭐 그런 애들만 된다는 거야. 갖고 아, 그 뭐 진짜 속도가 얼마나 빠른가, 충전 속도가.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. 야, 비까지 와.
지금 이제 제 차가 풀인 아닙니까?
<laughs> 음.
풀이라서 이제 그거를 되게 페페형이 불안해했잖아.
그치, 너 같은 경우에는 운전도 잘 못하는데 애가 조심을 안 하잖아.
어, 운전도 잘 못하는데. 음.
그러니까 그랬던 거지.
근데 어때요? 지금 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나?
뭐가?
그 후줄에 대한 느낌.
야, 이 정속 주행하고 있는데 그게 느껴지, 그게 느껴지면 그게 사기꾼 아니냐?
아, 그렇지. 지금 어쨌든 smart cruise control 실행한 상태에서 지금 운전을 하고 있고, 지금 보면은 발에 아무것도 안 올리고 알아서 잘 조절을 해주지.
어. 응, 응, 응,
근데 이제 급박하게 끼어들거나 할 때는 어쨌든 밟아줘야 돼요.
응. 그렇게 신경을 덜 쓰잖아.
음.
신경 써, 써도 그따위인데 신경을 안 쓰고 타면 그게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지.
아, 그쵸. 음.
그리고 특히 뭐 너는 지하주차장 잘 안 들어가는데 지하주차장에 우레탄 코팅 잘 되어 있는 새 집 같은 경우에는 좌회전 하겠다고 이제 그 안에서 틀고 밟으면 휙 하고 도는 경우 되게 많거든.
음.
근데 넌 그런 걸 경험을 아직 안 해봤잖아.
그렇죠, 안 해봤죠.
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위험할 수 있고, 겨울 같은 경우에 난 너가 좀 그런 거에 불안해했지. 그래서 사륜으로 가라 한 거지.
페페 형이 좀 궁금했던 게 그거잖아. 그 테슬라는 약간 좀 만듦새가 어, 좋지 않아서, 어, 좋지 않았어.
응. 미국 차지, 미국 차. 어, 미국 차.
세심하게 신경 쓰지 않아서, 어,
그 정품 인증이 그런 뭔가 그렇게 어디서 소리 나야 정품 인증.
어, 그래서 잡소리가 좀 있다고?
어. 걔 잡소리가 있어.
어, 그래서 요거,
다다다다 다다다다 요렇게 잡으면 또 소리 안 나.
어,
응. 근데 얘는 그런 건 없어.
소리는 없죠.
응.
어.
응. 그, 그게 어쨌든 저런 거 같아. 만듦새나 옵션이나 뭐 그런 것들은 확실히 현기차가 괜찮은 것 같아.
잘 만들어요.
그리고 난, 난 요거가 부러운 게 핸들 내가 쥐고 있고 안 쥐고 있지를 정전, <laughs> 정전식으로 하잖아.
아, 핸들을 잡으십시오.
그러니까 그냥 요렇게만 대고만 있어도 되잖아. 근데 어, 내 거는 잡고 있는데도 핸들을 뭐 움직여 보세요 한단 말이야.
이건 정전식 핸들이죠. 예.
그러면 움직이면 풀려.
음, 맞아요. 그런 거 있죠.
그거 되게 짜증나. 뭔가 살살 하면 안 잡았다 그러고 세게 하면 꺼져버리고 좀 그런 게 있거든. 뭔가 좀 편하게 하려고 그냥 이렇게 잡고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하고 내가 의식해갖고 막 일부러 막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좀 불편한 것 같아. 근데 난 이건 좀 불편하다. 차선 못 나가게 해놓은 거는 어,
차선 유지? 그 핸들이 차선 유지를 켜놓으면 조금 잠기는 느낌이긴 해.
음,
그치?
음, 조금 불편한 게 있다.
어. 근데 이런 램프 같은 데서 은근히 잘 잡아준다.
음.
이거를.
모드가 뭐, 뭐, 뭐야? 지금 이게 무슨 모드야? 일반 노멀?
이거 에코 모드예요, 지금.
에코?
어, 드라이브 모드 거기서 바꿀 수 있어. 왼쪽에 이걸 누르면은 스포츠, 응, 커스텀, 눈 올 때.
스포츠. 이건 그냥 커스텀? 이건 눈 올 때? 야, 얘는 그런 거 있냐? 고속 충전하기 전에 배터리 온도 올리는 뭐 그런 거 있냐?
음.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. 근데 자기가 필요할 때 자동으로 되더라고.
아, 그냥 꽂은 다음에?
예. 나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시동 걸 때 전원을 켜면은 지가 컨디셔닝 기능을 할 때가 있대.
응. 근데 얘 건 많이 흘렀는데 그냥? 이거 지금 몇 단계야?
이거 영 단계잖아.
영 단계는 회생제동을 안 거는 거야?
어, 안 거는 거야. 일 단계, 나 일 단계는 이 단계도 맞춰요. 어, 됐어. 삼 단계 너무.
아, 야, 이거 됐네!
아이패드 나오네.
아까는 왜 안 나온 거야? 뭐, 뭐, 깊이 누를 필요가 없네.
자, 드디어 페페 형이 아이페달을 찾았습니다.
어? 어, 어.
기능을.
얘는 페달이 좀 가볍다. 엄청, 엄청 가벼운 느낌이야.
아, 테슬라에 비해서
비교했을 때. 그리고 들서, 들서. 걔는 진짜 처음 하면 멀미 날 정도로 잘 쓰거든?
이거를.
어. 쓸 때도 이걸 빡 뛰는 게 아니고 살짝은 악셀을 주면서 뛰어야 돼.
음,
근데 얘는 어, 씨, 그거, <laughs> 그거 생각하고 하다가 앞차 박을 뻔했어. 얘는 좀 더 멀미가 덜 나고 그렇게 세팅을 좀, 좀 더 편안한 느낌, 원래 운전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좀 세팅을 한 건가?
그럴 수도 있죠.
응.
저는 이 차 타면서 좀 느꼈던 거는 그런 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어?
음.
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게 넘긴다라는 느낌이 좀 받았어요.
음.
그걸 서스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?
음. 승차감은 모델 쓰리보다 훨씬 좋아.
어, 승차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어.
이거 하면서 이거 한 번도 안 들어봤거든? 액티브 사운드?
어떤 거를? 아, 배기음 같은 거?
예. 강하게 한번 해볼까요?
뭐야? <laughs> 아, 이런 걸 왜 하냐고.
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아니, 뭔 소리야, 이거 음악이냐? 야, 소리가 이렇게 하니까 좀 무섭다.
야, 이거 소리 좀, 어, 이거 좀 끌까요?
어, 이거 별로다.
힘든데?
야, 별로야, 별로야. 그리고 이게 악셀을 밟는 그 전개량 말고 그냥 속도에 따라서 소리가 그렇게 나는 것 같아.
끌게요, 그냥. 아, 저는 이거 못, 못.
응, 꺼. 야, 근데 한번 그 우웅을 키고 나니까 계속 그 소리가 어디선가 <laughs> 들리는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나. 이거, 이거. 어이씨, 뭐지?
휴게소 들어왔습니다. 안 되잖아.
아, 안 된다.
어, 안 돼요. 충전 실패.
가, 가자?
예. 테슬라 오너가 타본 더 뉴 아이오닉 파이브 시승기 어떻습니까?
응. 응. 짧은 거리를 탔지만 나는 이제 각 뭐 우리 효자다 보니까 뭐 시골도 자주 가고 하잖아.
<laughs> 그러다 보니까.
어, 본가, 어, 본가에 자주 가다 보니까 그런 장거리에선 확실히 얘가 조용하고 하잖아.
음.
그런 뭐 잡소리도 없고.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 피로감은 확실히 얘가 줄 것 같아.
아, 그리고 제가 최근에 풀 충전을 해봤거든요.
말 시켜놓고 지가 말할 거면 난 말을 왜 시켰냐 너는?
아, 그러니까 그 얘기는 해줘야 될 것 같아.
아니, 듣고 얘기하면 되잖아.
멍, 장거리를 간다니까 풀 충전을 했을 때 이게 칠백팔십이 찍히더라고요.
아니, 왜 그러는 거냐? 아, 그거는 예, 알잖아. 예전에 우리 내연기관 선배님들 현기에서도 다 그렇지만 뻥연비라는 게 있잖아.
아, 그렇지. 어, 어, 뻥연비. 예.
그걸 뭐 곧이곧대로 믿고 있어.
어쨌든 칠백팔십을 보는 내 기분이 그 전에 구형 아이오닉 탔을 때는 이백 찍혔는데, 네, 너무 좋죠.
음. 아이, 그치. 그, 아, 그건 당연하지. 음. 뭐 아직 장거리를 타보진 않았지만 장거리 할 때 되게 피로감이 적을 것 같기도 하고, 또 충전에 있어서 얘는 삼백오십 킬로와트급으로도 충전이 되는 애니까 그런 거에서도 훨씬 뭐 속 시간이 줄어드니까 그런 거에서 확실히 뭐 장점이 있을 것 같아. 근데 가끔 추월을 하면서 내가 좀 더 속력을 내야 되고 막 그렇게 좀 즉각 즉각 반응을 해줘야 될 때는 조금 그거는 얘가 약한 것 같아.
음. 음. 추석 연휴 지났고 연휴 때 또 시간 많으니까 여러분 날씨 좀 시원해질 거고 즐겁게.
세차합시다.